최근 미국과 유럽, 영국의 중앙은행들이 동시에 강력한 금리 인하 신호를 보냈습니다. 시장에서는 글로벌 긴축 시대 종말이 예상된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경제가 장기간 이어진 고물가 충격에서 벗어나면서 중앙은행들의 관심이 인플레이션에서 고용으로 추세가 바뀌는 영향입니다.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도 최근 잭슨홀 기조연설을 통해서 통화정책을 조정할 시기가 도래했다며 사실상 9월 금리 인하를 선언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이번 발언은 평소 온건한 태도를 감안하면 이례적으로 직설적이었다는 평가로 오히려 시장은 9월 FOMC에서 기준금리를 한 번에 0.5% 내리는 빅 컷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도 파월 의장이 11월 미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금리 인하 결정을 회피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금리 인하 폭도 확정하지 않고 빅 컷 가능성도 남겨두었습니다. 그는 정책의 방향성은 분명하며 인하 시기와 속도는 들어오는 데이터, 변화하는 경제 전망과 위험 균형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시장에서는 9월에 발표하는 비농업 고용보고서가 금리 인하 폭에 결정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카고 연은 총재는 파월 의장의 발언대로 고용 측면에도 주의해주길 원한다고 밝혔고, 애틀란타 연은 총재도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더 둔화했다며 첫 번째 금리 조정을 조금 앞당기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에서도 인플레이션 위험이 감소하고 있으며 유럽 중앙은행 위원들도 통화 완화를 시사하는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